안녕, 연애박사 제임스야. 남자가 널 좋아하는 건 알겠어. 근데 그 호감이 깊이가 있는 진심인지는 잘 모르겠단 말이야. 남자가 너에게 진심으로 빠질 때는 너의 무엇을 보고 빠지는 걸까? 오늘의 핵심은 겉으로 드러나는 호감이 아니야. 감정의 진짜 무게가 시작되는 지점. 남자가 너에게 진심으로 반응할 때 어떤 신호를 먼저 보내는지 살펴볼 거야. 바로 간다. 남자가 진짜 끌릴 때 먼저 확인하는 것들. 외모? 그건 그냥 일 차 통과였을 뿐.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뭔지 알아? 남자는 내 외모나 첫인상에 끌리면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 예쁘면 장땡이지. 남자들은 다 똑같아. 하고 말이지. 완전 틀린 생각이야. 물론 외모는 첫눈의 시선을 사로잡는 강력한 요소는 맞아. 인정해. 일종의 일 차 관문 같은 거지. 소개팅에서 애프터를 받거나 첫 만남에서 좋은 인상을 주는 정도. 하지만 남자가 너에게 깊이 매료되는 상태에 들어가면 그 다음부터는 분위기나 겉모습보다 사람, 그러니까 너라는 존재 자체를 보기 시작해. 외모로는 관계가 시작될 수 있지만 감정은 절대 거기서 끝나지 않아. 그건 시작점에 불과해. 너 지금 생각나는 그 사람 있지? 그 사람이 너의 겉모습에만 집중하는지 아니면 더 깊은 곳을 보려 하는지 냉정하게 생각해봐. 남자들이 처음에는 와, 매력있다 하지만 몇 번 만나 대화해보니 너무 피상적이거나 자기중심적이거나 아니면 가치관이 전혀 안 맞는다고 느끼면 그 끌림은 빠르게 식어버려. 겉모습은 호감을 불러일으키지만 지속적인 진정한 이끌림으로 발전시키는 건 결국 너의 본질이라는 거지. 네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지 그걸 탐색하기 시작하는 거야. 꾸밈 없는 반응, 그게 남자의 감정 레이더를 건드린다. 남자가 너에게 진심으로 끌리는 지점은 바로 꾸밈 없는 너를 마주했을 때야. 꾸며진 모습이나 의도된 행동은 남자들도 귀신같이 알아채. 잠깐은 통할지 몰라도 결국 진심은 아니라는 걸 남자들은 본능적으로 느껴. 오히려 날것의 너, 예상치 못한 순간에 드러나는 진짜 내 모습한테 남자는 미치도록 끌려. 예를 들어볼까? 네가 실수했을 때 당황하면서도 바로 아, 제가 좀 칠칠 맞죠? 하하 하고 솔직하게 인정하며 웃는 모습. 완벽한 척 포장하지 않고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거지. 혹은 화려하게 포장한 말보다 어떤 질문에 갑자기 진지한 표정으로 내 가치관이나 인생 철학을 이야기하는 순간, 그런 진짜 너의 표정 하나에 남자는 아, 이 사람은 진짜구나 하고 가슴에 꽂히는 거야. 완벽함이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 솔직함, 그리고 꾸밈없는 반응에서 오는 매력. 이게 남자의 감정 레이더를 진정으로 건드리는 포인트야. 너도 모르게 나온 내 모습에 남자가 이 사람 놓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하는 거라고. 너 그 자체에 관심을 가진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야. 그 남자의 관심이 단순히 내 직업이나 취미 수준에서 머무는지 아니면 내 영혼까지 닿으려고 하는지를 봐야 해. 이건 피상적인 질문으로는 알 수 없어. 겉으로만 묻는 척하는 게 아니야. 만약 그 사람이 내 취미에 대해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네가 무심코 했던 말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있다면 그리고 다음에 만났을 때 너 그때 얘기했던 거 어떻게 됐어? 라며 진심으로 궁금해한다면 그건 단순한 호기심이나 매너가 아니라 너라는 존재 자체에 관심 있는 거야. 그 관심은 의무가 아니라 본능이야. 진짜 감정은 그렇게 표현돼. 더 나아가서 내 깊은 생각, 숨겨진 꿈, 어쩌면 네가 잘 보여주고 싶지 않은 약점까지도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모습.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내가 옆에 있을게 라며 내 감정을 공감해주는 순간들 말이야. 네가 가장 힘들거나 솔직해지는 순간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봐. 거기서 남자는 이 여자다 하고 확신을 느끼는 거야. 이런 깊은 관심이야말로 진정한 관계의 기반이라고. 그렇다면 남자의 호감이 진짜 너 자체에 대한 깊은 관심인지 아니면 그냥 겉모습에만 치중하는 얕은 관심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지금부터 그걸 구별하는 방법, 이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줄게. 잘 들어. 호감인가, 감정 유도인가? 그 미묘한 차이. 애정의 일관성이 있는가, 내 감정만 흔드는가? 자, 이제 많이들 헷갈려하는 부분이야. 이게 호감일까? 아니면 나를 가지고 노는 걸까? 명확히 구분해줄게. 진짜 호감은 기본적으로 안정적이고 일관성이 있어. 그 사람의 말투가 크게 변하지 않고 연락도 사라졌다가 나타났다 하지 않아. 어, 어제는 엄청 다정했는데 오늘은 갑자기 차갑네? 이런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태우지 않는다는 거지. 오히려 네가 관계에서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게 일정한 흐름과 배려를 꾸준히 보여줘. 네가 불안해하기 전에 먼저 연락하고 네가 마음 편히 다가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는 거야. 진짜 호감은 너에게 확신을 주려고 해. 갑자기 연락이 뜸해지거나 이유 없이 태도가 변하는 일은 드물지. 만약 그런 일이 반복된다면 그건 호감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 너 지금 만나는 사람이나 썸 타는 사람 생각나지? 그 사람이 너한테 일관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아니면 감정 기복이 심해서 네가 불안해하는지 냉정하게 따져봐. 그게 첫 번째 중요한 신호야. 예를 들어보자. 이상하게 그 사람 며칠간은 엄청 따뜻하게 대하다가 갑자기 냉담해지지 않아? 며칠 동안 답장이 없다가 네가 애가 타서 연락하면 그제야 아, 바빠서 하면서 다시 다정하게 다가오지 않아? 그건 애정이 아니라 너의 반응을 유도하는 심리일 가능성이 높아. 소위 말하는 밀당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상대방의 감정을 조종하려는 시도인 경우가 많아. 너는 혹시 이런 행동에 휘둘리고 있지 않아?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질투심을 자극하는 행동들. 어제 누구랑 같이 있었는데 말이야 라며 다른 이성 이야기를 꺼내거나 난 너 없어도 괜찮아 같은 알 수 없는 말들로 너를 불안하게 만든 다음 다시 다정하게 다가와서 네가 더 매달리게 만드는 거지. 이런 행동들은 관계의 주도권을 쥐고 너를 통제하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어. 네가 불안해하는 모습을 즐기는 것일 수도 있지. 심리학에서는 이걸 간헐적 강화라고 불러. 예측할 수 없는 보상이 사람을 더 중독되게 만들거든. 지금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건 어쩌면 그 사람의 의도일 수 있다는 거야. 그게 사랑일까? 아니면 불안에 익숙해진 걸까? 그 사람이 너의 감정을 흔들고 있다면 정신 똑바로 차려야 해. 지금 당장 네가 느끼는 감정이 사랑이 아니라 불안감에 기반한 애착일 수도 있다는 거야.
이제 가장 명확한 구분법을 알려줄게. 진짜 호감은 너를 숨쉬게 해. 너를 더 너답게, 자유롭게 만들어줘. 네가 솔직하게 표현해도 괜찮다고 느끼게 하지. 반면에 감정 유도는 너를 압박해. 네가 그 사람에게 더 매달리고 불안해하고 감정적으로 휘둘리게 만들지. 마치 너를 제어하려는 듯한 느낌을 주는 거야. 지금 내 관계는 어디에 더 가까워? 정말 편안해? 관계가 깊어질수록 네가 편안함을 느끼고 신뢰가 쌓이는가? 아니면 점점 불안해지고 그 사람에게 의존적으로 변하는가? 그게 둘의 결정적인 차이야. 이 기준을 명심해야 해. 내 감정이 편안한지 아니면 항상 불안하고 조마조마한지. 그게 바로 답인 거야. 끌림보다 중요한 것. 결국 연애는 설렘보다 믿음이 먼저야. 끌림은 그저 시작점일 뿐이고 그 관계가 오랫동안 지속되는지는 결국 진심이 있느냐에 달려있어. 서로를 향한 진심이 없는 관계는 아무리 불꽃처럼 뜨거웠어도 결국 쉽게 꺼져버리게 돼. 누군가에게 끌리는 건 자연스러운 본능이지만 그 끌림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는 건 너의 몫이야. 그리고 그 과정에서 너의 감정을 지키고 건강한 관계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해. 너의 마음을 속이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해. 네가 불안정하고 불행하다면 그건 진짜 감정적인 관계가 아닐 가능성이 크다는 걸 인정해야 해. 눈을 감지 마. 자, 그럼 이제 실전 포인트. 먼저 여성 시청자들에게 말할게. 상대방의 애정을 시험하는 밀당이나 자극적인 말에 휘둘리지 마. 진짜 감정은 불안감이 아니라 믿어주는 말과 변치 않는 행동으로 표현돼. 너를 불안하게 만드는 관계는 좋은 관계가 아니야. 너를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에게 매달리지 마. 너를 편안하고 소중하게 대해주는 사람을 선택하는 용기가 필요해. 너 자신을 가장 먼저 지켜야 해. 남성 시청자들에게도 말할게. 겉모습에만 취하지 말고 그 사람이 널 대하는 태도, 그리고 그녀의 진실된 면모를 보려고 노력해. 순간의 매력에 갇히지 말고 함께 했을 때 네가 편안하고 솔직해질 수 있는 사람인지 깊이 있게 들여다봐. 관계의 안정감을 중요하게 생각해. 그녀가 너에게 진정으로 의지하는지 아니면 단순히 너의 무언가를 필요로 하는지 구분해야 해. 그녀 앞에서 넌 어떤 감정을 느껴? 자유로워? 편안해? 그게 진짜 중요한 신호야. 너의 감정이 곧 진실을 말해주고 있는 거라고. 진정한 연애는 화려한 이벤트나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아니야. 그런 건 짧은 흥미를 줄 뿐이지. 진짜 오래가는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면서 숨기지 않고 꾸미지 않고 가끔은 약점까지도 드러내며 같이 웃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리고 서로의 성장을 진심으로 지지해주는 거야. 어려운 순간에도 함께 이겨내고 서로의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일 수 있는 용기. 그게 진짜 연애고 그런 관계가 바로 오래가는 관계야. 단순히 끌림만으로 시작된 관계는 쉽게 깨지지만 서로의 진심과 믿음으로 맺어진 관계는 어떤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아. 그 진심이 없으면 아무리 뜨거워도 결국 흩어져.
오늘 우리는 끌림이 진짜일 때 남자가 뭘 확인하는지, 그리고 그게 어떤 신호로 나타나는지를 자세히 살펴봤어. 이제 너에게 마지막 질문을 던질게. 지금 네가 생각하는 그 사람의 행동, 그게 널 더 편안하고 자유롭게 만들어? 아니면 점점 불안하게 만들고 조여와? 네가 지금 느끼는 감정이 혹시 혼란스럽다면 잠시 멈춰서서 이 질문에 진지하게 답해봐. 그리고 스스로에게 물어봐. 지금 나는 진짜 감정 속에 있는 걸까? 그래서 넌 지금 어떤 선택을 할 거야? 여기까지 봤으면 넌 이미 답을 알고 있는 거야. 변하고 싶으니까 이걸 보고 있는 거잖아. 그렇다면 좋아요와 댓글 잊지 마. 그게 변화의 시작이 될 수도 있어. 앞으로 내 연애, 두 번 다시 똑같은 실수 반복 안 하게 내가 확실하게 잡아줄 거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제대로 따라와. 다음 영상부터 내 연애 체질, 근본부터 싹 갈아엎어 줄 거니까 절대 놓치지 마. 오늘도 연애박사 제임스가 확실하게 알려줬다. 잘 들었지?